본격적인 도색을 진행할 생각이었는데 코가 말썽입니다. 이 코, 즉 노즈 파트의 레이돔 쪽이죠. 제가 사진을 찾아봤는데 parting line이 들어가 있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게 별도의 부품으로 조립을 하게 되어 있어 가지고 저 부분을 조립을 하면 단차도 생기고 그리고 또 리벳도 찍어져 있어서 이걸 같이 작업했어야 되는데 뒤늦게 발견하고 작업을 합니다. 일단은 퍼티를 잘 바르고 굳힌 다음에 조금 거친 사포 혹은 아니면 모형용 줄을 이용해서 열심히 갈았습니다. 그렇게 갈고 스폰지 사포 2000번을 이용해서 또 곡선을 잡아주는 방식으로 사포질을 했습니다. 이게 앞쪽으로 보이는 쪽이고 또 전체적인 실루엣의 시작이라 라인을 잘 맞춰서 작업을 해야 하는 부분이라 조금 신경을 써서 열심히 사포질을 했고요. 왜 저렇게 부품화를 시켰는지 도대체 조금 이해는 안 갑니다. 그런데 뭐 딱히 어떻게 방법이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냥 무시하고 작업을 할까 하다가 수축도 좀 있고 그 다음에 단차도 좀 발생하기 때문에 그걸 상쇄시키기 위해서 퍼티 작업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.